오늘도 상당히 괜찮은 경매 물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정가 9억 4천만 원에서 56% 4억 이상 하락한 5억 2,800만 원의 최저금액으로 가격적으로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요. 입지도 상당히 좋아서 직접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전남 여수시 화장동 롯데마트 인근에 위치한 토지 면적 76평, 건물 면적 148평의 2009년에 지어진 다가구 주택으로 내부 엘리베이터는 설치되어 있지 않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외벽은 화강석 및 드라이비트 마감이 되어 있으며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외관의 컨디션이지만 큰 하자는 없어 보입니다. 1층은 상가, 2층과 3층은 원룸 각각 5개 호실씩, 그리고 마지막 4층은 주인세대 1개 호실, 총 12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으로 생활 인프라가 아주 잘 갖춰져 있으며 여수 산단과도 가까워서 직장인들의 수요가 꾸준한 곳으로 4층 주인세대 거주하시면서 1, 2, 3층 10개 호실 임대 수익 가져가실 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좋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물건 정보와 물건 위치, 시세까지 지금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각 층별 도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1층 부분이고요. 여기가 전면 도로 부분입니다. 8m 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1층에는 총 8대의 주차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가 계단실 출입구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실 뒤편으로 이렇게 사무실이 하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 사무소로 되어 있긴 하지만 실제로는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다음 2층과 3층 도면 살펴보겠습니다. 2층과 3층 내부 구조 동일하고요. 3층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계단실 앞쪽으로 복도가 자리하고 있고요. 2층과 3층에는 원룸 총 5개 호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1호, 2호, 3호, 4호, 5호의 구조로 방 하나의 욕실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베란다 공간에 주방 공간이 각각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4층 도면 살펴보겠습니다. 4층은 주인세대 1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거실, 주방, 공용 욕실이 자리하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방 하나, 둘, 그리고 여기가 방 3개, 마지막 안방이 여기 위치하고 있는데요. 방 4개, 거실, 주방, 욕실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실제 여기 안방 부분 구조가 원룸의 구조와 동일합니다. 예전에 여기 출입문이 있었는데요. 원룸으로 이용을 했었다가 다시 원상복구를 해서 4층 1개 호실로 현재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4층 출입구 모습인데요. 여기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문이 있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여기가 안방 들어가는 출입문, 원룸으로 사용했던 걸로 보여지는데요. 현재는 이렇게 막아놓고 사용을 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물 대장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별도의 건축물은 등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건물의 구성을 보시면 1층은 사무소로 현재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나머지는 주택의 용도로 되어 있는 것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물건의 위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물건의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남 여수시 화상동 무선지구에 자리하고 있는 물건이고요. 우리 물건지에서 남서쪽으로는 여수시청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건지에서 남동쪽으로는 중림지구가 위치하고 있고요. 우리 물건지에서 북쪽 방향으로는 여천 산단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근 도보 10분 이내 거리에 무선초등학교, 그 다음에 무선중학교, 여수화학고등학교까지 도보로 통학을 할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건지 위쪽이나 왼쪽에 공원이 위치하고 있어서 산책이나 운동을 하기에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롯데마트라든지 원예, 농협, 하나로마트가 가까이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으로 이렇게 먹자 골목도 잘 형성이 되어 있어서 생활 인프라는 상당히 잘 갖춰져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물건지 주변의 실거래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물건 한 블럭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코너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 다가구 주택 물건입니다. 이 물건 토지 면적 72평, 연면적 133평으로 우리 물건에 비해서 규모는 조금 작고요. 연식은 2012년식으로 3년 정도 늦게 지어진 물건입니다. 이 물건 2021년도에 8억 7천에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같은 라인 코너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 이 물건 토지 면적 72평, 연면적 120평으로 역시 우리 물건보다 규모는 작고요. 연식은 3년 정도 늦게 지어진 12년식 물건이 25년 11월 10일 가장 최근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매매가 9억 1천만 원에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 물건과 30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는 이 물건 토지 면적 77평, 건물 면적 128평, 2011년식 물건으로 토지 면적이나 연면적, 연식도 거의 비슷한 이 물건이 2020년 4월 달에 8억 2천만 원에 거래된 내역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건지 인근 네이버 부동산에 나온 매물 살펴보시면 토지 면적 72평, 건물 135평에 2020년식 건물이 약 10억 5천에 등록되어 있고요. 토지 면적 70평, 연면적 128평, 2017년식 건물이 9억 5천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물건 대지 면적 70평, 건물 면적 124평에 2002년식 건물이 현재 매매가 7억에 등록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매 물건 토지 면적 76평, 연면적 148평의 면적으로 2009년식 물건이 현재 최저가 5억 2,800만 원이고요. 인근에 가장 저렴하게 나온 물건 2002년식의 토지 면적 70평, 연면적 124평 물건이 매매가 7억에 등록이 되어 있는 것을 비교해 봤을 때 우리 물건보다 규모가 작고 7년 이상 오래된 물건보다 거의 2억 가까이 저렴한 금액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물건 입찰 시 유의사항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1층에 101호는 건축물 대장상 사무실의 용도로 건축물 대장상 기재가 되어 있는데요. 실제로는 원룸의 형태로 임대가 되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1층 위반 건축물로 현재 등재는 되어 있지 않은데요. 원룸으로 사용했을 때는 추후에 언제라도 원상복구를 해야 될 수 있다는 점 감안하시고요. 그리고 건물의 연식 2009년식으로 각 호실 리모델링을 해야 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주변으로 연식이 좋은 건물들이 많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임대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내부 리모델링이 필수 요건으로 보여집니다. 입찰 시에 이런 부분까지 고려하시고 입찰 여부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물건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사건 번호 2024 타경 55,556번이고요. 전남 여수시 화장동에 위치하고 있는 물건 종별 근린주택입니다. 토지 면적 76평, 건물 면적 148평의 면적으로 감정가는 9억 4,300만 원에서 현재 56%, 5억 2,800만 원의 금액으로 2026년 1월 26일 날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보시면 우리 물건 지목 대지로 되어 있고요. 2종 일반 주거지역 내 자리하고 있습니다. 건물은 총 4층 건물이고요. 1층은 주차장 및 사무소로 이루어져 있고요. 2층과 3층 원룸 5개 호실씩 배치가 되어 있으며 마지막 4층은 주인세대 1개 호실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다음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 총 13명의 임차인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13명의 임차인 모두 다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이고요. 보증금 1,600, 2,000, 그리고 보증금 4천만 원도 보이고요. 1,500만 원에서 2천만 원대 대부분 계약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13명의 임차인 모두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으로 낙찰자가 인수하는 권리는 없습니다. 낙찰 시에 13명 인도 업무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인도 업무 도움 필요하시면 저희 업체에 의뢰주시면 저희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건물 등기부 현황을 보시면 2009년도에 설정된 3억 6,400만 원의 근저당의 말소 기준권리로 말소 기준권리 이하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2009년 당시 주택 최우선 변제금의 범위는 4천만 원 이하 1,400만 원까지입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전남 여수시 화장동에 위치하고 있는 4층 근린주택 경매 물건, 원룸이 11개 호실, 주인세대 1개 호실, 총 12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해당 물건은 다가구 주택 밀집 지역 내 위치하고 있습니다. 감정가 대비 무려 4억 이상 하락한 금액으로 주변 시세와 비교해 보더라도 반가까지 하락한 금액으로 가격적 메리트는 확실해 보입니다. 해당 건물은 2009년식으로 주변에 있는 다른 다가구 주택들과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연식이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낙찰 시에 내외부 리모델링은 감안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야 주변 건물들에 비해서 더욱더 경쟁력 있게 안정적으로 임대가 맞춰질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4층 주인세대 방 4개의 구조입니다. 4층 주인세대에 거주하시면서 나머지 1, 2, 3층 10가구 세만 받아도 공실률 감안 보수적으로 월 300만원은 충분히 가능해 보이는 물건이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 현장 방문해 보시고 입찰 여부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리입찰 및 낙찰 후 진행 과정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해 주시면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